금요일이고요. 오전에 와서 지금 작업을 조금 해줬는데요. 첫 번째로는 여기 배수로 쪽에 풀이 좀 많아 가지고 어제 일부 좀 풀을 깎아줬고요. 제초기로 좀 깎아줬고, 그리고 오전에 오자마자 여기다가 이제 세배식초 있거든요. 세배 양조 식초랑 세제랑 소금을 조금 섞어서 살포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풀들이 죽게 되는데요. 지금도 거의 조금씩 죽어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풀이 당분간은 죽어서 노랗게 변해서 뭐 당분간 뭐 제초를 할 필요가 없는데, 여기 배수로에 풀이 많다 보니까 물이 계속 고여있는, 잘 안 빠지고 고여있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빨리 자주자주 제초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지금 작업을 해줬던 거는 우선 여기 저희 다분지 쪽에 처음에 이제 저희가 이 고추망을 띄우기 전에 두 줄을 띄워줬거든요. 근데 두 줄을 띄워줬더니 다분지는 이제 이렇게 사방으로 분지가 퍼져야 되는데, 이제 두 번째 줄을 띄워줬더니 애들이 그 가지가 분지가 모아져서 제대로 안 퍼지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다시 다 제거를 해줬습니다. 고추망을 띄워줬기 때문에. 지금 고추가 이제 생장을 하고 있는 거를 보면은 이쪽 지금 보고 계신 게 다분지인데, 다분지 쪽은 처음에는 키가 작고 좀 그러더니 금세 키가 훅훅 크고 있습니다. 성장을 되게 빨리 하더라고요. 지금 가운데 고추 지지대를 설치했던 부분이 키를 이제 거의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라서 두 번째 고추망을 바로 띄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에 고추망을 바로 띄워줘야지만 애들이 자리를 잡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다분지는 지금 그렇게 생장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이쪽은 이제 일반 모종, 칼탄 일반 모종인데, 지금 분지가 거의 하나, 방아다리를 빼고요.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분지가 올라왔네요. 분지가 올라왔고, 지금 저희는 이제 방아다리 밑으로 다 겨수는 제거했고, 방아다리에 달린 고추까지도 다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밑에 쪽에 고추들이 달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초반에는 일반 모종이 키가 더 크더니 지금은 다분지보다는 키가 작고 어느 정도 이제 생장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긴 한데 다분지에 비해서는 조금 느린 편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애들이 생장 잘 안 하거나 이런 문제는 크게 없고요. 처음에 이제 냉해를 받았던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자랐던 애들이 잘 못 자라는 부분, 그 다음에 저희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지만 담배 거세미 다방이 갉아먹어 가지고 키가 좀 덜 자라고 생장이 좀 늦는 부분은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AI칼탄 일반 모종들인데 분지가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지금 맨 위에 잎들은 많지만 중간에가 고추가 잘 보이죠. 고추가 잘 보여서 어느 정도 이제 고추가 달려 있는지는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보면 큰 대과들은 벌써 꽤 많이 자랐더라고요. 첫 번째 과인데 그 방아다리가 아니고 첫 번째 분지에 나온 아이인데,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정도로 자랐습니다. 제 손바닥 그 길이만큼 자랐죠. 예. 아직 이제 따서 보면은 아직 과피가 두껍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크기는 자라고 있지만 과피가 더 두꺼워지고 알이 차서, 어떻게 보면 알이 찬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알이 차서 고추가 더 단단해지고 그 다음에 무게가 좀 나가야지만 나중에 이 건조를 했을 때 고춧가루가 더 많이 나오겠죠. 요자 이렇게 지금 보니까 이 칼탄 모종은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두 가지의 차이점은 확실히 보이는 것 같아요. 다분지는 아무래도 순이 많고 잎이 많고 가지가 많다 보니까 해충이라든지 병에 대한 부분이 약간 더 걱정이 되긴 합니다. 해충들이 좀 더 많이 보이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시들음병 같은 경우도 다분지 쪽에서 약간 더 많이 발생을 했더라고요. 다분지는 그런 문제가 있고, AI칼탄 같은 경우에는 병 부분은 모르겠어요, 아직. 근데 확실히 해충은 더 적습니다. 응애라든지 이런 피해가 확실히 더 적고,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자라는 데는 문제는 없는데 냉해에 처음에 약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중간중간에 이제 키가 확실히 작은 애들, 아직까지 고추망을 겨우 넘어온 애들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냉해에는 약한데 그 이후에 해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병해충에 대해서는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병은 이제 더 두고 봐야겠지만 확실히 냉해에는 약한 그런 것 같습니다. 과는 상당히 잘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고추 과는 잘 달리고 있고, 꽃의 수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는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꽃도 계속 피고 있고 분지도 이상 없이 올라오고 있고, 이파리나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상황이고, 지금 이제 6월 중순이 넘어가게 되고 바퀴 이제 온도가 올라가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빨라질 것 같고요. 6월에 어느 정도 분지가 거의 몇 분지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분지가 거의 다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이제부터 생장 위주에서 이제 과피, 과열과, 그러니까 과육을, 아니 고추 열매를 좀 더 키우는 방향으로 가야겠죠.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끈끈이를 붙였는데 끈끈이가 이제 아무래도 <laughs> 다분지 같은 경우에는 끈끈이가 이제 중간에 붙였더니 잎에 다 가려져서 파묻히고 있는 상황이라서 옆에 밑에 쪽으로 다시 옮겨줬고요. 아직까지 일반 칼탄 모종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아서 처음부터 아예 옆에다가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바람에 날려서 자꾸 찢겨지는데요. 이런 애들이 조금 더 잘 자라야겠죠. 요렇게 지금 있는데, 이 지금 붙어 있는 애들을 보면은 대부분의 이제 총채벌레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작은 벌레들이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간간히 나방이라든지 모기도 붙어 있고요. 그렇게 되고요. 특별히 다른 이제 제일 많이 걱정이 됐던 총채벌레 외에 나방이라든지 아니면은 노린재 이런 부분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노린재는 가끔 이파리에서 기어다니고 있는 게 보여서 볼 때마다 떼어서 밟아 죽이고 있는데, 노린재라든지 이런 것도 아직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대신 요 담배 거세미 나방이 줄기를 파먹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아침에, 어제까지 비가 왔지만 오늘 아침에 관주를 다시 해줬고요. 관주를 해주면서 토양살충제를 살포를 해줬습니다. 다른 영양제 없이 아무것도 없이 토양살충제만 지금 관주를 약 한 500리터 정도만 지금 관주를 해줬습니다. 아마 이제 거세미 나방 애벌레가 얼마나 좋을지는 모르겠는데 백강균이 들어가 있는 지금 유기농 자재이다 보니까 효과가 얼마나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다 뿌려준 관주를 주고 있는 상황이고, 요게 효과가 더 없다라고 하면 아예 더 그 거세미 나방 쪽에 특화되어 있는 유기농 자재를 다시 살포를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진드기라든지 응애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당히 많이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없는 건 아니지만은 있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이제 고추가 이겨내서 자랄 정도로 그 정도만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특별히 다른 해충에 대한 피해는 없어 보이고, 담배 거세비 나방이 지금 가장 큰 문제이고요. 예전에 고라니라든지 멧돼지가 왔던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제 뭐 순을 잘라 먹거나 하는 부분은 없고요. 아직 병은 어제 저희가 이제 시들음병 관련해서 얘기 드렸는데, 시들음병 걸렸던 아이들 한 5줄 정도 뽑아 놨는데, 오늘 와서 살펴봤을 때는 지금 낮 10시가 넘어가고 한 11시 정도 됐는데도 특별히 시드는 아이들의 그 고추 모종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더 뭐 발생을 한다 그러면 더 지켜봐야겠지만 바로바로 제거를 해주고요. 다른 쪽 밭에서는 벌써 탄저가 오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살포 병해충 방제를 진행을 할 때 충에 관련되어 있는 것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자담 유황이라든지 오일 이런 쪽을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병균도 같이 살균제이기 때문에 자담 유황의 살균제로서 어느 정도 그 역할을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탄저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걱정이 돼서 탄저의 전용 탄저의 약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바이러스 쪽 관련되어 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쪽 관련되어 있는 약제, 뭐 바이탄저라고 하더라고요. 바이탄저라는 제품을 더 쓰면서 지금 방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은 특별히 문제가 없는데 이제 장마철이 조만간에 6월 말부터 이제 비가 많이 오겠죠. 비가 많이 오게 되면 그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또 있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잘 확인해 보면서 바로바로 대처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지금 작업을 진행되고 있고요. 특별히 뭐 신경 써줄 건 없지만 이제 바로 고추망 2단을 올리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